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엔셀 최근의 주가가 최저점 바닥에서부터 다시 한번 이평선 위로 올라오면서 주가에 대한 반등을 시작하고 있는 상태인데, 최근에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부터 눌림을 조금 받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엔셀을 바라보실 때 핵심적인 재료 두 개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에 대한 반등이 이어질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보셔야 되고, 현재 이 지지를 강하게 받을 수 있는 구간인 만 칠천 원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조정 절대 겁낼 필요가 없고요. 우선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이엔셀 핵심적인 재료는 크게 두 가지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첫 번째로 이엔 공공일 샤르코 마리투스 치료제에 대한 기술 이전 기대감 굉장히 높은 상태일 뿐만 아니라 현재 이엔셀 기본적으로 씨디엠오를 통해서 현재 이 매출 자체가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현재 이 샤르코 마리투스 치료제에 대한 부분, 이엔셀이 이엔 공공일을 통해서 현재 이 치료제 개발에 대한 기대감 굉장히 높은 상태인데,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첫 번째로 이 종근당이 이천이십삼 년 노바티스와 함께 일조 칠천억에 달하는 기술 이전 계약을 했다는 겁니다. 즉 이엔셀의 이엔 공공일 역시 앞으로 이 추가적인 검증과 함께 임상이 진행되게 되었을 때 충분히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 굉장히 높다고 보셔야 되고, 단순히 이뿐만 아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질적인 현재의 매출을 끌어올리고 있는 이엔셀의 씨디엠오 사업 같은 경우에는 창립 칠 년 동안 현재까지 서른세 개의 프로젝트를 수주하면서 일 년에 네 개에서 다섯 개의 수주를 꾸준히 가져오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엔셀을 바라보실 때 현재 이 씨디엠오 사업을 통해서 기본적인 매출 자체를 꾸준히 우상향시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엔 공공일 치료제에 대한 개발이 되게 되었을 때 조단위를 충분히 넘길 수 있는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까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이 주가가 최저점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는 시점, 주가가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는다고 여러분들이 매도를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이 강한 지지라인 만 칠천 원이라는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가지만 않는다면 오히려 여러분들이 지지를 받는 부분을 확인한 이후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 되고요. 이뿐만 아니라 현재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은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실적 발표를 통해서 현재의 저항을 받고 있는 이만 이천오백 원 역시 뚫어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엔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현재 이엔셀을 보유하고 계시는 백삼십 분이 넘는 실제 주주님들과 그리고 제가 직접 함께 매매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모두 실시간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제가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실제로 제가 매매는 어떻게 하고 있고 수익은 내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야겠죠. 여러분들이 여기 제 월별 계좌 수익 현황을 보시게 된다면 제가 꾸준히 수익을 찍으면서 이번 달 역시 오늘까지 오십이 퍼센트 수익을 냈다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 제가 매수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야기 드렸던 부분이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시드머니가 클 필요 없이 꾸준히 이렇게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면 시드머니 역시 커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드머니가 중요한 게 아니라 꾸준히 수익을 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제가 이 부분 역시 단순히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네 달 전이었던 시월부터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백오십만 원이 조금 되지 않는 금액으로 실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입금과 출금이 전혀 없이 어떻게 이 시드머니가 커져가는지도 모두 보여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오늘까지 제 월말 예탁 자산을 보시게 된다면 백오십만 원으로 네 달 동안 꾸준히 수익을 내면서 오늘까지 삼천만 원을 만들었다는 게 확인되실 거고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매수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미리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월부터 백만 원으로 꾸준히만 따라 하셨다면 시월 기준 제가 백사십육 퍼센트 수익을 낸 만큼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백사십만 원을 만들 수가 있었을 거고, 십일월 역시 제가 백오십팔 퍼센트 수익을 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두 달 동안 꾸준히 따라 하셨다면 육백만 원을 만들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달이었던 십이월 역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낸 만큼 여러분들이 세 달 동안 백만 원으로 꾸준히만 따라 하셨더라도 충분히 천만 원을 넘게 만들 수 있게 제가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지금 만들어둔 이 삼천만 원 역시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이어가면서 올해까지 일억을 만들어가는 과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당연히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을 알려드렸었겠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 퀄리타 반도체를 알려드렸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렸던 시간이 확인되실 겁니다. 일월 이십삼일 오늘자 열 시 십 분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셨던 삼백사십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퀄리타 반도체 매수가와 함께 매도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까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함께 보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렸던 열 시 십 분 이후 충분히 여유있게 주가가 눌리는 모습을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기 때문에 매수가였던 만 이천오백 원 여러분들이 충분히 문자를 확인한 이후 매수가에 걸어두셨다면 한 시간 가까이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되실 거고요. 이렇게 매수 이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손절가를 깨지 않은 채로 주가가 반등을 해주었기 때문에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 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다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오늘자의 퀄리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제주 반도체가 오전장 강한 수급을 토대로 반등을 해주었기 때문에 퀄리타 반도체 역시 주가가 이 저점에서부터 강한 수급과 함께 오전장 반등을 해주었었고요. 주가가 눌리는 시점 현재 들어와 있는 수급들에 대한 이탈이 없었고 현재 이 주가가 눌린 이후 지지라인 위에서 충분히 지지를 받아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절가를 시가로 잡은 이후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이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가가 반등을 하게 되었을 땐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단순히 수익을 무조건 머리 꼭대기에서 팔려고 하는 것보다는 충분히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가격대에서 매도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트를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제가 목표가로 알려드렸던 만 사천 원 역시 주가가 이 투매 물량들과 함께 갭하락을 크게 했던 가격대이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을 하게 되었을 때 만 사천 원대에서부터 매물들이 나올 수 있는 가격대라는 거죠. 이렇게 이 강한 저항 라인대를 가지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가를 만 사천 원대로 알려드렸었는데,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직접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 그리고 이 종목 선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제가 이 유튜브 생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가면서 단타 매매 기법들까지 모두 배워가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시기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도 남겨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매수 이후 손절가만 깨지 않는다면 매도가에 미리 걸어두시기만 하시면 되니까 단타 매매를 하실 때도 여러분들이 어려우실 게 전혀 없으실 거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뿐만 아니라 저점에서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 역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모두 재료를 정리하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번 트럼프 취임 이후 핵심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모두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각 섹터별 대장주와 함께 주요 일정들, 그리고 이 종목별로 가격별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될지까지 제가 이 재료 분석부터 수급과 함께 섹터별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정리를 모두 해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생각을 하신다면 크게 두 분류로 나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첫 번째로 이 일론 머스크 관련 사업들, 지금은 미국 효율부 수장까지 임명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현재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한 규제 완화뿐만 아니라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정책들까지 계속해서 나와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영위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뿐만 아니죠. 현재 이 트럼프가 개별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주요 정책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각 섹터별, 특히 원전과 우크라 재건, 한국을 중심으로 조선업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강한 수급을 토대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테마성을 띤 반등 역시 강하게 해줄 수 있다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트럼프 취임 이후 핵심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이야기를 드릴 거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손실이 조금 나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단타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고 있는 기간 동안 대응은 어떻게 하셔야 될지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찍어가는 경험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 역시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수를 했었던 넥스트바이오 메디컬, 여기 보시게 된다면 팔월 이십삼일자 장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만 사천오백 원에 매수를 해서 사만 원까지 가져간다고 모두 알려드렸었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팔월 이십삼일자 여러분들이 이만 사천오백 원에 충분히 매수가 되고 난 이후에 손절가를 깨지 않은 채로 사만 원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오늘자 기준 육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여러분들에게 가져다 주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이 스윙 종목 단순히 넥스트바이오 메디컬 뿐만이 아닙니다. 두 번째로 보시게 된다면 팔월 육일자 유한양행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고 유한양행 팔만 육천오백 원에 매수를 해서 십사만 원까지 알려드렸었죠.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 유한양행 지수 폭락이 나왔던 바로 다음날 매수가 되었기 때문에 이 팔월 육일자 여러분들이 팔만 육천오백 원 충분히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팔만 육천오백 원에 매수를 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십사만 원까지 가져갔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수익을 육십 퍼센트 가까이 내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매수를 했던 종목 중에 큰 수익을 주었던 이 퀀타매트릭스 보시게 된다면 칠월 삼십일에 팔천오백 원에 매수를 해서 매도가를 이만 원까지 끌고 갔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 주가가 눌리는 시점 칠월 삼십일에 팔천오백 원 충분히 여유있게 매수가 되었고요. 이만 원까지 여러분들이 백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최소한 주가가 눌리는 시점에 잡아갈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윙 종목들 역시 여유있게 저점에서부터 잡아서 수익을 낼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단타 종목들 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 역시 여러분들이 빠짐없이 모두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이 단타 종목이나 스윙 종목 말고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역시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매수한 타점들과 지금 시장 상황 모두 판단해서 실시간으로 시간 날 때마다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도 꼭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지수 흐름 자체가 방향성을 잡지 못하는 시장 같이 이겨내실 수 있도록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도 꼭 같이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